그때 세존께서 가섭과 여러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장하고 장하도다. 가섭이여, 여래의 진실한 공덕을 잘 말하였도다. 진실로 네 말과 같도다. 여래는 또한 그지없는 아승기에 큰 공덕이 있나니 너희들이 한량없는 억만 겁동안에도 다 말할 수 없느니라. 가섭이여, 마땅히 알지어다. 여래는 모든 법의 왕이시므로 말씀하시는 것이 다 허망하지 아니하니라. 모든 법에 대하여 지혜의 방편으로 말씀하시니 그 말씀하시는 법은 모두 일체지의 경지에 이르게 하느니라. 여래는 모든 법에 돌아가는 바를 관찰하여 아시며 모든 중생의 깊은 마음으로 행하는 바도 알아서 모두 통달하여 걸림이 없느니라. 또한 모든 법을 끝까지 깊이 생각하고 관찰하여 밝혀 내 모든 중생에게 온갖 지혜를 보여주느니라. 가섭이여, 비유하면 삼천 대천 세계의 산과 물과 계곡과 평지에 나서 자라는 초목과 숲과 모든 약초들은 종류도 많고 이름과 모양도 각각 다르니라. 빽빽한 구름이 가득히 퍼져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덮고 일시에 큰 비가 고루고루 흡족하게 내리면 모든 초목과 숲과 약초들은 작은 뿌리와 중간 뿌리와 큰 뿌리와 크고 작은 나무들이 상중하를 따라서 제각기 비를 받는데, 한 구름에서 내리는 비일지라고 그 초목의 종류와 성질에 따라 스스로 맞추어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느니라. 비록 한 땅에서 나고 한 비로 축여주는 것이지만 여러 가지 초목이 각각 차별이 있는 것과 같으니라. 가섭이여, 마땅히 알아라. 여래도 그와 같아서 세상에 나시는 것은 큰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큰 음성으로 온 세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에게 두루 외치는 것은 저 큰 구름이 삼천 대천국토를 두루 덮는 것과 같으니라. 이때 세존께서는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설하셨다. 존재를 깨뜨리신 법왕이 이 세상에 나타나시어 중생의 욕망에 따라 여러 가지로 법을 말하고 지혜 있는 자가 들으면 능히 믿고 이해하지만 지혜 없는 이는 의심하여 영원히 잃게 되나니, 그러기에 그들의 힘에 따라서 가지가지 인연을 말하여 바른 견해를 얻게 하느니라. 가섭이여, 마땅히 알아라. 비유하면 큰 구름이 이 세간에 일어나서 모든 세계를 두루 덮고 온갖 곡식에 싹, 사탕무, 고구마, 포도 등 비에 의해 수분을 받아 풍성하게 모두 자라고 메마른 땅이 고루 젖어 약초와 나무가 무성함은 저 구름에서 내리는 비를 맞아 풀과 나무와 수풀들이 분수에 따라 축여지는 까닭이네.
큰 것, 중간 것, 작은 것 등 여러 가지 나무들이 크고 작은 성질대로 제각기 성장하네. 부처님도 그와 같아서 이 세상에 오시는 일을 비유하면 뭉게구름이 온 세상을 덮어 줌과 같나니 이 세상에 오신 뒤에 여러 중생 위하여서 모든 법에 참된 이치 분별하여 설하시네. 귀천상하 가리며 않으며 계행을 갖춘 이나 깨뜨린 이나 바른 소견, 나쁜 소견 총명하고 우둔함에 평등하게 법비 내려 게으름을 모르노라. 온 세계의 여러 중생, 내 법을 들은 이는 능력대로 받아 여러 지위에 머무나니 천상천하의 사람이나 전륜성왕이나 제석천왕이니 범천왕에 태어남은 이는 소품약초이고 생이 없는 법을 알아 열반과도 증득하고 선정을 닦아 익혀 연각을 증진하는 이는 중품약초이며 세존의 자리를 구하여 나도 부처 되리라고 선정을 닦아 정짓는 이는 상품약초이니라. 가섭이여, 자세히 알아라. 이러한 인연들과 갖가지 비유로서 부처도를 보이나니 이것이 나의 방편이요 다른 부처도 그러하니라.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해 최상의 진실을 말하노니 여러 성문 대중들은 모두 다 진실한 열반이 아니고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 묘법연화경을 너희가 듣고 이해하고 행하는 것이 보살도이니라. 이를 점차로 닦아 배우면 마땅히 부처 이루리라. 삼초이목의 비유로서 이승이 이승인 채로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닫고 확신할 때 비로소 당위증묘 불계본의의 성불을 이룬다. 묘법연화경 비유품 제3에서 3차화택의 비유로서 삼승방편 일불승 진실의 부처님 설법에 대해 신해품 제사에서 잘 이해했다고 장자공자의 비유로 세존께 가섭이 답했다. 이를 받아 부처님은 약초유품 제호에서 삼초이목의 비유로 잘 이해했다고 확인해주며 너희 성문, 연각 이승은 참된 이승이 되어 부처를 이룬다고 설하신다. 장하고 장하도다. 가섭이여, 여래의 진실한 공덕을 잘 설했도다. 광대한 대지에는 여러 가지 초목이 자라고 있다. 그 갖가지 초목의 비의 혜택은 평등하게 뿌려진다. 초목은 각각 분명히 크고 작은 차이가 있지만 비는 평등하게 내린다. 그 초목의 분수에 따라 그 물을 알맞게 흡수해 하나 하나의 꽃을 피워 열매를 맺게 한다. 비의 혜택이란 부처님의 자비이다. 그 비의 혜택은 대지를 모두 윤택하게 한다. 중생은 초목에 대중소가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이다. 그래서 삼초이목이라 말하고 있는 것이다. 삼초는 대중소의 약초, 십계중 성문, 연각, 인, 천의 비유이다. 이목은 보살을 말한다. 이와 같이 중생의 기근은 여러 가지이므로 부처님은 그 기근에 맞추어 방편을 쓰고 갖가지로 법을 설하시는 것이다. 부처님은 대지에 큰 비를 내리게 하고 그에 알맞은 양을 삼초이목이 흡수하는 것이다.
평등하게 비를 주는 것이다. 삼초이목 각각이 평등 진실의 부처님의 자비를 알았을 때 그들은 삼초이목의 차별을 넘어 불자부처의 자식로서 평등하게 일불이 되는 것이다. 모두가 일불승이 된다 함은 결코 모두 큰 나무가 된다는 것이 아니다. 큰 나무, 작은 나무, 작은 풀 각자가 스스로를 인식하면서 그 모두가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에 바로 일불승, 일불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제법실상, 모든 법현상, 생명현상의 진실한 모습이라는 것이다. 큰 나무도 큰 나무 그대로 부처의 자식이며 작은 풀도 작은 풀 그대로 부처의 자식이다. 이승성문, 연각이 성불한다는 것은 이승이 결코 이승이 아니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승인 그대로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알고 부처의 자비를 인식하면 그대로 일불이 되는 것이며 그것이 참된 성문, 참된 보살이 된다는 것이다. 이것이 묘법연화경법 화경이 경문 중의 왕, 오로지 진실이라고 하는 것이다. 법화경 이전의 부처의 설법과의 차이점이 된다. 법화경 이전에서는 성문, 연각은 그대로 아라한과를 증득한 성문, 연각이다. 보살은 52위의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겁의 수명 동안 수행해 올라가서 드디어 성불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것은 계속 얘기해왔지만 방편이었던 것이다. 기근을 높여서 이해할 수 있는 때가 될 수 있게 하는 임시적인 가르침이었다. 그래서 지금 때가 되어 묘법연화경법 화경을 설하면서 진실한 성불의 모습을 부처는 말씀하고 있다. 법화경 묘법연화경의 성불은 이승이 이승인 채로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닫는 참된 이승인 채로 그대로의 몸으로 성불한다는 것이다. 이를 즉신성불, 당위증묘 불계본의의 성도성불이라고 한다. 지금의 자신이 놓여있는 입장당위, 즉 바로 묘법의 당체 그 자체이며 그 본의를 바꾸지 않고 이승은 이승인 채로 그대로 성도를 이룬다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이 불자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한 점이다. 이승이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확신할 때 비로소 참된 이승이며 이승인 채로 그대로 성도를 하는 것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 묘법연화경의 말씀에 대신력, 큰 믿음을 일으키라고 거듭 말씀하셨다. 허망하지 않다고 진실이라고 재차 말씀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지혜가 아닌 부처의 지혜를 믿음으로써 법화경묘법연화경에 와서야만 비로소 진실한 성불자승방편, 일불승진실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묘법연화경 약초유품제호의 삼초이목의 비유로서 석가 부처님은 진실한 성불에 대한 관점을 좀 더 명확히 하신 것이다. 이승이 부처로 바뀌어 성불하는 것이 아니라 이승이 이승인 채로 부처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닫고 확신할 때 비로소 당위증묘 불계본의의 성도성불을 이룬다는 것을 말이다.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 묘법연화경을 너희가 듣고 이해하고 행하는 것이 보살도이니라. 이를 점차로 닦아 배우면 마땅히 부처 이루리라.